학원에서 뭘 배웠는지 기록할 겸 잊지 않으려고 영상 찍겠습니다. 이게 처음에 왔을 때 테스트를 한 건데 저 사진은 아니지만 다른 소주잔 사진을 가지고 모작을 해보라 해가지고 저 실력을 한번 테스트 해본 거죠. 그래서 대충 한 시간 안에 해야 돼서 그렸었는데 저거 전 단계로 색칠을 그렸었는데 너무 색이 흐리다고 하셔서 그때 받은 피드백은 선을 더 진하게 써도 된다. 더 세게 집어서 더 검은색이 낼 수 있다는 걸 배워서 더 진하게 최대한 해가지고 저렇게 끝냈습니다. 그리고 다음 수업이 뭐였냐면 이제 실력 검증 캔슬링 기초반으로 갔고 이제 뭘 배우냐. 이거 명암 넣기를 배웠는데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열 칸이 있는데 총 자로 그냥 선생님이 엄청 연하게 그어주셨습니다. 그 테를, 틀을. 그냥 삼십 센티미터 자 그 크기만큼 각각 잘라서 하면 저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또 어떤 테크닉을 얻었냐면 저는 몰랐었는데 이걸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게 선연습도 되면서 이게 그냥 막 칠하면 안 되고 가로선, 세로선, 대각선 아무튼 삼백육십 도 선을 다 쓰면서 꼼꼼히 채우는 거거든요. 그 선의 강약을 엄청 약하게 하면서 그러면서 이 명암의 이 선의 강약을 쓰면서 아, 이 정도 어, 어두운 색이 있구나, 검은색이 여러 개 있다는 걸 좀 알게 됐고 선염색도 잘 되는 것 같아요. 이게 모든 삼백육십 도 선을 사용하다 보니까 이게 두 시간 한 사십 분 정도 걸렸었는데 더 빨리 끝냈을 때는 선생님이 어떤 말을 해주셨냐면 이게 좀 지금은 이 초, 초반에 이, 삼, 사, 오 번이 꼼꼼한 편인데 좀 하얀색 여백이 엄청 많이 보였거든요. 이 그런 여백도 다 꼼꼼히 칠해야 된다. 그래야지 밀도가 나오는지 아무튼 진짜 꼼꼼히 하라는 그 피드백을 많이 받았습니다. 아예 하얀색 웬만하면 안 보이게, 아예, 아예 안 보이게 웬만하면 칠해야 됩니다. 지금은 뭘 배우고 있나 하면 그라데이션을 배웠었는데 그건 아직 사진이 없어서 나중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까지 배웠어요.